여러분 반갑습니다. 요한계시록 44번째 묵상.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계시록 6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의 무화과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겸비함으로 준비해야 하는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듣겠습니다. 다섯째 인을 뗐을 때 제단 아래서 순교자들이 하나님께 탄원하죠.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나님은 그 수가 차기까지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 여섯 번째 인은 이 심판의 수가 찼다는 것을 암시하는데요. 그래서 우주적인 심판이 시작이 돼요. 여기서 우주적이다라고 표현을 한 건 이 심판이 단지 사람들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온 우주의 질서, 하나님의 창조세계 전체에 미치는 심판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이 말하는 최후의 심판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이 무엇입니까? 먼저 큰 지진이 나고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처럼 검어지고 달은 피같이 변합니다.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태풍에 익지도 않은 열매들이 떨어지듯이 다 땅으로 떨어집니다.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듯 말려서 사라지고요. 그리고 각 산과 섬들이 제자리에서 옮겨진다 그래요. 이게 마지막 심판 때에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여러분, 이런 말씀은요, 무슨 비유도 아니고 과장도 아닙니다. 심판의 때에, 마지막 심판의 때에 실제로 일어날 일인 줄 믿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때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감당할 수 없는 공포와 두려움이 임하는데요. 15절을 보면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나와요. 임금들, 왕족들, 장군들, 부자들, 강한 자들, 그리고 모든 종과 자유인들. 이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앞에서 어떻게 반응을 하는가? 이렇게 말해요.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이들은요, 숨겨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숨길 바래요. 두렵고 비참한 일이죠. 무서운 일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의 시계는 지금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역사의 시계바늘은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향해서 돌아가고 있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 한 점도 한 획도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대로 이룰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은 대로 이 심판의 날, 어린 양의 진노의 날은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때에 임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건가요? 어떤 종말론적 이단들이 했던 것처럼 재산 다 팔고 집 다 팔고 산으로 올라가 주님을 기다리나요? 성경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요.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것을 자유롭게 누리며 사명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일상을 그렇게 살라고 말씀해요. 그러나 분명한 게 뭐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누리는 모든 것들은 다 지나가는 것들에 불과한 거죠. 고린도전서에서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라. 여러분, 우리가 이걸 알고 살아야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우상이 되지 않는 거죠. 세상에서 아무리 대단한 성취를 이루고 기념비적인 업적을 이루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날에 그것들은 어떤 도움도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지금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을 위해 살아가는가를 묻고 그 영원한 것들을 향하여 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부터 이거 하는 거예요. 우리의 시선이 이 땅에 있는 것들에 고정되면 안 됩니다. 땅의 것들에 안정감을 두고 이 땅의 것들을 추구하는 거는 여러분 심판날의 연기처럼 사라지는 것들이에요. 성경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 입을 맞추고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복이 있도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마지막 때를 보면서 오늘을 준비하며 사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우리 안에 새기고 여러분 두려움이 아니라 깨어 겸비함으로 준비하며 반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